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남 전지역 부동산을 소개해드리는 리맥스 더찬TV입니다. 이곳은 완주군 봉동읍 장기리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만경강을 바라보는 상장기 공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 바로 앞에 위치하는데요. 탁 트인 만경강변을 따라 조성된 산책로에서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경관을 즐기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 곳곳에 야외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으며 계절별로 진행되는 문화생활도 이곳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다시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렸던 만경강 상장기 공원과 완주고등학교 사이에 위치한 오늘 신축 빌라의 접근성은 완주 IC 12분, 익산 IC 13분 거리이며 완주 3공단이 9분 거리에 있어 직주 근접이 가능합니다. 또 전주 송천동 에코시티가 19분 거리에 있어 전주 시내권으로 다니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이 주택은 봉동초등학교와 완주중학교, 완주고등학교까지 모두 인근에 위치하여 아이 키우기에도 참 좋은 곳입니다. 다세대 주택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2동 총 8세대이며 지상 5층 중 해당 매물 3층입니다. 사용승인일 2019년 1월 29일이며 건축물 용도 공동주택으로 엘리베이터 한 대 운영 중입니다. 공급면적 81.87제곱미터, 약 25평이며 전용 면적은 70제곱미터로 전용률 86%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방 3개와 욕실 2개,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 방식이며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에 전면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문을 들어서면 넓은 거실인데요. 큰 창을 통해 아까 보고 왔던 만경강 상장기 공원이 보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이고요. 주방에는 기역자 싱크가 놓여져 있습니다. 환기창과 가스렌지 보고 계십니다. 오른쪽으로 보일러실인데요. 공간이 꽤 넓어서 다용도로 이용하기 편리해 보입니다. 주방 왼편에 있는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에는 큰 창이 하나 있고요. 창을 통해 완주고등학교가 보입니다. 방에서 나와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주방 옆에서 보았던 보일러실과 연결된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방에서 나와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세 번째 방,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환기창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샤워시설이 있습니다. 안방에서 나와 거실에 있는 공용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에서 연결된 베란다를 보실 텐데요. 이곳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큰 창문이 있어서 환기하는데도 좋아 보입니다. 아까 보았던 만경강 상장기 공원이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집 내부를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완주군 봉동읍 장기리 신축빌라 3층 매매 문의는 전화 010-5712-9748로 연락주세요. 지도 보시겠습니다. 신축빌라 위치 봐주시고요. 완주 3공단 9분, 익산 IC, 완주 IC가 12분, 13분 거리에 있습니다. 정리된 내용 보시겠습니다. 완주군 봉동읍 장기리 신축빌라 매매 9,500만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010-5712-9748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Extra, extra, read all about it.